안녕하세요, 성배우입니다. 네, <clears throat> 뭔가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네, 골프 연습은 거의 매일 했지만, 네, 생각보다 영상 촬영할 틈이 나지 않아서 제 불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오랜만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. 네, 좀 전까지 연습을 열심히 하고 지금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고요. 네. <laughs> 뭔가 느낌이 좀 안 좋죠. 네, 오늘 오랜만에 80대 후반을 쳤어요. 18홀을 했는데 스크린은 아니, 스크린이죠. 근데 제가 연습하는 QED 시뮬레이터에서 18홀을 해봤는데 처음 하는 홀은 아니지만 많이 안 해봤어요. 두 번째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오늘 해봤는데 87탄가 나와가지고 좌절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그 영상 제목처럼 아일랜드 홀을 극복하는 법. 하지만 네, <laughs> 그도 역시 극복 못해. 마치 이것은 네, 홍진경님의 새로운 어떠한 옷, 그도 역시 소화 못해. 아니었나? 안경이었나? <laughs> 아무튼 그 사진이 기억이 나는데요. 아일랜드 홀은 진짜 많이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긴 해요. 근데 이게 사실 잘 치면 당연히 진짜 one on을 하거나 이러면 너무 좋은데 쉽지는 않잖아요. 이게 파3든 파4든 파5든. 근데 쉽지 않아요, 아일랜드 홀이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오늘 한 초반까지는 되게 괜찮았거든요. 초반까지는 파 행진을 이어가다가 갑자기 아일랜드 홀을 정말 갑자기 만났어요. 근데 파3였는데 아일랜드 홀이니까 한 번에 올려야 되잖아요. 안 그러면 소용이 없거든요. 근데 그렇다고 거리가 엄청 먼 건 아니었어요. 한 130m 정도니까 한 7번 정도로 충분히 갈 수 있는 거였는데, 그래도 한번 조금 혹시 모르니 6번으로 잡고 했거든요. 근데 풍덩하게 된 거죠. 근데 아일랜드 홀이란 게 진짜 누구에게나 좀 부담이 되긴 돼요. 되겠죠. 근데 저도 당연히 부담이 되는데, 가장 제가 제 입장에서 지금 생각하기 가장 많이 실수할 수 있는 게 사실 거리가 문제는 아니거든요. 그리고 클럽의 비거리보다는, 비거리는 이미 어느 정도 나와 있으니까, 그러니까 원래 하던 대로 그냥 하면 되는데 사실 멘탈적인 부분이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이거 내가 아일랜드 홀이니까 물에 빠뜨리면 안 되겠다, 왼쪽으로 치우치면 안 되겠다, 무조건 정면으로 가야겠다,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으니까 오히려 집중을 못하고 임팩트가 안 맞는 것 같아요. 사실 임팩트만 잘 되면 전혀 무리 없이 잘 나갈 수밖에 없는 홀이거든요. 근데 처음에 어쨌든 잘 쳐야지, 실수하면 안 되지라는 생각에 힘이 들어갔고, 힘이 들어가다 보니 백스윙보다 다운스윙이 더 빠르게 되니까 왼쪽으로 치우치게 돼서 물에 빠지게 되고, 야 이거 6번을 잡아도 안 되네? 그럼 5번을 잡아야지. 이렇게 돼서 5번을 또 잡았어. 근데 5번을 잡아도 똑같이 긴장을 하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로 물에 빠지게 되고. 그러니까 거리, 골프채 클럽 선택도 물론 이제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지만, 제 생각에는 원래 제 본인 거리, 본인 비거리 잘 알잖아요. 그냥 본인 비거리대로 그냥 치면 되는데 멘탈적인 부분이 많이 작용을 한다 이거죠. 그래서 더 힘을 빼고, 왜냐면 끝나고 나서 제가 한 오히려 18홀 했는데 보통 되게 시간 부족한 거 아시죠? 근데 저는 오늘 한 7, 8분이 남아가지고 그래가지고 했거든요. 연습을 했거든요. 근데 너무 잘 맞는 거예요, 연습할 때. <laughs> 근데 실제로 스크린에 들어가면은 힘이 들어가거나 멘탈적인 부분 때문에 이렇게 세게 쳐야지, 잘 맞아야지, 이런 생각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여태까지도 그랬지만 앞으로의 숙제도 역시 연습할 때와 같이, 그렇다고 연습할 때 엄청 잘 맞느냐 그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연습할 때 완벽하게 해놓고선 이 완벽한 거를 실전에서 해야지라는 생각도 쉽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냥 적절하게 연습이랑 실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조금씩 퍼센테이지를 높이는 게, 왜냐면 프로들도 실수하잖아요. 그러니까 저 역시 그냥 제 루틴 지켜가면서 꾸준히 하고 실수를 줄이고 정타율을 높이는 게 가장 큰 숙제이자 과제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을까요? 그래서 아일랜드 홀 같은 경우에는 많이 고전을 하고 저도 아직 극복을 못했죠, 오늘. 근데 다음에 또 기회 있을 때 다시 또 오늘 코스를 해가지고 그래도 전에 한번 했을 때보다는 훨씬, 그때는 90대였거든요. 근데 오늘 80대였으니까 다음엔 70대를 노리고 한번 해볼게요. 사실 그 아일랜드 홀만 잘 했어도 괜찮은데 그 아일랜드 홀이 그렇게 돼서 더블파가 되니까 갑자기 멘탈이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 다음 홀에서는, 그러니까 코스 전체적으로 어렵진 않았어요. 별이 3개 정도밖에 안 되고 그린은 별 2개. 근데 아일랜드 홀에서 원래대로 치던 대로가 안 되고 더블파를 치게 되니 그 다음 홀에서 만회해야지 같은 생각이 드니까 또 힘이 들어가게 되고, 힘이 들어가니까 언그린이 안 되고, 그러다 보니 보기가 되고, 이게 계속 이어지게 된 거죠.
그러니까 다음 홀에서 만회해야지라기보단 다음 홀도 똑같은 홀이다라고 멘탈을 잡는 게, 생각을 정리하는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자면 아일랜드 홀에서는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자기 비거리대로 그냥 편하게 치되 부담을 줄이고, 당연한 거죠. 긴장을 줄이는 게 필요하고요. 무엇보다 임팩트에 신경을 쓰고 힘을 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끝나고 나서 연습하니까 그 같은 클럽이 얼마나 잘 되는지 다 경험해 보셨죠? 그리고 이번 홀에서 만약에 못 쳤어도, 이건 아일랜드 홀뿐만 아니라 다른 홀도 마찬가지죠. 이번 홀에서 못 쳤다고 해서 다음 홀에서 만회하자가 아니라 다음 홀도 그냥 똑같은 홀이라고 생각하고, 왜냐면 괜히 힘이 들어가거든요. 저의 생각에는 골프를 해보니 평상심을 유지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굉장히 피니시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 아마 이제 주말에 이제 오늘 부모님 댁에 가서 다음 주에는 스크린 골프를 칠 예정인데요. 골프존 스크린 골프죠. 그러니까 그때 오늘 이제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를 잘 바탕으로 해서 아일랜드 홀이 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잘 이제 멘탈 관리를 한 다음에 원래 하던 대로 진짜 평상심을 잘 유지하면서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마지막에 좀 좋았던 건 골반을 썼을 때 비거리와 골반을 쓰지 않았을 때 비거리가 완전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. 한번 제대로 드라이버 스윙을 할 때, 티샷을 할 때 골반이 딱 맞아 떨어진 느낌이 있었는데 그냥 한 230m가 훌쩍 넘더라고요. 진짜 가볍게 쳤는데. 그러니까 골반, 하체 스윙, 하체에 기반한 스윙을 잘 할 수 있도록 계속 노력해 볼게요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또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좀 아쉽긴 아쉽지만 다음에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. 최근에 18홀 평균 타수가 80타였어요. 와, 진짜 싱글이 멀지 않았어요. <laughs> 자, 그럼 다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